안녕하세요. 지금은 오전 6시 반인가 그 정도 돼요. 옥수는 아직 자고 있어요. 왜 갑자기 찍냐면 이게 옥수 신발인데 어? 뭐지? 득템이다. <laughs> 뭐지? <laughs> 득템이다. 금동 가만히 있어봐. 금동 좀 가만히 있어봐. 금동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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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가만히 있어봐. 좀 이렇게 방해하냐. 옥수 신발이 이렇게 맛이 갔어요. 근데 사달라 소리 안 하더라고. 그래서 일단은 급한 대로 이게 베트남에서 많이 쓰는 본드입니다. 본드라고 안 부르더라고. 그냥 이 숫자 고유명사를 부르더라고. 우리 대일밴드처럼. 금동아 좀 가만히 있어봐 좀. 어? 왜 이렇게 방해하냐. 본드로 일단 대충 수리해주고, 그리고 오늘은 신발을 하나 사주려고 이벤트로 그냥 서프라이즈로 얘기 안 했어요. 사준다는 소리 안 했어요. 돈 없다 그랬어. 근데 진짜 돈 없어요. 일단은 수리해야 될 건 수리해야 된다 아닙니까? 그죠? 자, 대충 수리해주고, 강력 접착제로 일단 수리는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그 영사관에 가거든요. 한국 혼인신고하러. 그래서 간 김에 혼자 가니까 서프라이즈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갔다 오는 김에 요 비슷한 거, 일단은 지금 있는 게 뭐 다 이래요. 하얀 거, 뭐 하얀 거, 뭐 신발 봐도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아. 그죠? 근데 이게 높아요. 이게 높고 이것도 약간 높고, 이게 제일 낮은 신발인데 까만색은 하나밖에 없어. 그래서 이런 거 비슷한 거 하나 사줘야 되겠어. 그래서 옥수 고생 많습니다. 영상도 찍어줘. 그다음에 요즘 네일샵 오픈한다고 뭐 운동하고 나서 바로 네일샵 가. 요즘 고생이 많습니다. 그지 금동? 응? 응? 금동? 응? 그래서 저는 운동하고 신발을 좀 사오겠습니다. 옥수한테 선물, 오랜만에 선물 좀 해줘야 되겠어. 자, 여기는 주 다낭 대한민국 총영사관 4층에 있습니다. 4층에. 저는 방금 옥수랑 혼인신고를, 한국 혼인신고를 했어요. 베트남 혼인신고는 미리 해놨고, 왜 보여드리냐면은, 자, 업무 시간 안내. 민원 접수 시간은 9시부터 11시. 민원 교부 시간 오전에 오셔야 돼요. 영사관을 왜 보여주냐면 혼인신고하러 와야 되니까요. 그죠? 그리고 영사관이 생겨서 진짜 좋아졌습니다. 다낭에 영사관이 없었을 때는 혼인신고하러 호치민까지 가야 돼요. 아니면 하노이까지 가야 돼요. 그죠? 자, 그래서 요렇게 생겼다고 보여드렸습니다. 구글 맵에다 치면 돼요. 다낭 영사관 치면은 나옵니다. 오늘 혼인신고 했습니다. 결과는 한 2주에서 3주 정도 걸린대요. 자, 여기가 BQ라는 데입니다. BQ. 결혼할 때도 구두 여기서 샀거든요. 여기가 가격이 좋습니다. 여기가 레주안 거리, 다낭 외국어대학교 한 다리랑 연결되는 거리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옥수 신발이 오래됐어요. 봐봐요. <laughs> 오래돼서 하나 사주려고. Chào chị. Tôi muốn mua giày tặng quà cho vợ.
À, 7 37.
Size là 37. Như vậy, style như vậy.
Kiểu này.
Style như vậy. Ở đâu ạ?
À, kiểu y như thế này.
Yeah, như vậy, style như vậy. 이런 스타일로 좀 봐달라고 그랬어요. Như vậy, cao, cao như vậy, cao.
Cao như vậy mà có dây,
Cao như, dạ, không có giày.
có dây thì
Chị giới thiệu nhé. À, không có giày.
yes.
뭐가 예쁠까? 아, 이거 예쁘다. Bao nhiêu tiền à?
Yeah, 329.
32만 9천 원. 30, 300, 330.
350.
아, 오케이.
Yeah.
33만 동밖에 안 하네. Cái này.
37.
야, 37. 사이즈는 37로 달라 그랬습니다. 이 신발이 33만 동이니까 2만원도 안 하잖아요. 생색 내는 거지. <laughs> 2만원도 안 하는 것 같고. 일단 사주고 마음에 안 들면 바꾸라고 하면 되니까. 비슷하다, 그죠? 근데 이게 줄이 있어야 되는데 줄이 없다. 줄이 있는 거 한번 볼까요? 볼까? 줄이 있는 거는 근데 좀 높아. 높아서 별로다, 그죠? 여기는 뭐 남성 구두도 많고 다양해요. 매장이 또 되게 크고 깔끔하고 일단 가격이 좋아요. 가격이 좋아서 저는 신발 살 때 일로 옵니다. 마음에 들어야 될 낀데 똑같이 비슷한 스타일이 없네. 그죠? 일단 사고 생각합시다. 나중에 교환은 또 하면 돼. 옥수 구두가 올 때까지. 여기 남성 구두잖아요. 이 봐봐요. 되게 예뻐. 100만 동. 야. 야. 자, 계산을 하고. 매장 좋아요. 깨끗하고 쾌적하고 신발 많고. 저쪽에 봐봐요. 저쪽에 저 캐주얼한 신발도 있죠. 크죠? 근데 가격이 좋아요. 진짜로 좋아. 남자 신발도 뭐 이런 거 비싸면은 200만 동? 구두인데? 가죽인데? 괜찮습니다. 옥수 선물 할 겸 해서 소개도 한번 드리려고. 자, 이제 저는 옥수한테 선물해 줄 겁니다. 지금이 11시입니다. 11시. 제가 집에서 7시 전에 나왔거든요. 배드민턴 치러 갔다가 9시에 이제 영사관을 갔다가 집에 가는 길에 그래서 혹시나 해서 봤어. 헬스장을 일부러 지나가 봤어요. 오토바이가 <laughs> 있나 없나. 오토바이 있어요. 아직도 운동하고 있어. 이러다 살 빠지겠다. 살 빠지면 안 되는데, 그죠? <laughs> 나 집에 가서 서프라이즈 하려고 했으면 망할 뻔했네. 뭐 사람이 있어야 서프라이즈를 하지. 천만동빵 이거 다이어트 지겠는데요. 오늘 지금 몇 시간째야 지금? 자, 이제 불러내보겠습니다. 옥수 왔다. 얼굴이 별로 안 좋은데? 살 좀 빠진 것 같다. Hôm nay tập thể dục, tập thể dục bao lâu? 2시간? 아, 땅과.
<laughs> Ba sữa rồi.
<laughs> 봤어? 별로 안 좋아한다.
여보.
네. 텄.
오. <laughs> 와.
땅과 텄.
오. 정말 여보, 여보.
네.
와.
Nếu 옥수 không thích thay đổi được.
네, 여보.
어,
없어.
음.
여보, 아침에 혼자 쇼핑에서
어, 어. 시발. <laughs> 어.
신발을 어서에게 신발을
샀어요.
샀어요?
네.
여보, 금동 먹어요.
아, 어. 금동이가 먹었대. Được không?
오, 예뻐요.
사이즈 37. 염 사이즈.
뭐,
좀 작은 것 같은데?
Chọc một chút.
Thay đổi đi, thay đổi đi.
조금 작아요.
조금 작아요. 사이즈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자, chiều nay thay đổi.
Cảm ơn 여보.
네, tạm biệt. 옥스 tập thể dục đi.